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 해주십시오.
저는 경희잘한다한의원 원장 김태형이라고 하고요. 저는 요 앞에 있는 노원초등학교를 졸업해서 이 동네에서 오래 살았어요. 중계동에서 중고등학교 나오고 동대문구 회기동에 있는 경희대학교에 입학해서 졸업을 하고 지금까지 한의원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 토박이시네요.
아, 네, 그렇죠.
제가 대기하면서 쭉 지켜봤는데 어르신들이 특히 좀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특이하게 봤던 게 보통 침구실이 쫙 깔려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특이하게 장애인 표시가 하나 있어요.
아, 네네. 저희 상계 일동에는 장애인분들이 좀 많이 사세요. 복지주택이 좀 있어서. 그래서 지체장애인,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이런 분들이 저희 한의원을 굉장히 많이 찾아주십니다. 옛날에 오 층에 있을 때는 그런 장애인 시설이 상당히 미비했었는데 그 환자분들이 많이 오셔서 불편함을 겪으시니까 이번에 이 층 팔십 평대로 크게 확장을 하면서 특별하게 장애인분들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인테리어를 새로 했어요. 그래서 복도 폭도 일 점 사 미터로 휠체어가 다 지나갈 수 있고 휠체어 탄 채로 이제 침대까지 오실 수 있게 세팅을 해놨거든요. 어머님들 말씀 들어보시면은 전동 휠체어를 타고 건물 내부까지 들어오면은 싫어하는 업장들이 되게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불편함을 또 겪지 않기 위해 턱도 없이 이렇게 쭉 경사로로만 다 시설을 해놓아서 휠체어, 전동 휠체어, 목발 모두 이용해서 편하게 내원하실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놓았습니다.
어, 맞아요. 복도가 진짜 굉장히 넓어요. 이게 사업주 입장에서는 공간을 낭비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달리 얘기하면 환자 친화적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대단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쉬운 결정은 아니셨을 텐데. 그 외에 원장님 한의원 시설 소개 좀 해주시죠.
저희 한의원은 최신 스타일에 맞게 환자분들이 요즘에는 사생활을 되게 중요시 하잖아요. 프라이빗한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일 인 일 실 구조로 세팅을 했고요. 또 요즘 오픈된 탕전실을 통해서 환자분들이 믿고 약을 드실 수 있도록 항상 청결한 환경에서 약을 조제하고 탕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회용 베개 커버나 일회용 침대 커버, 옷 같은 경우도 한번 입으면 바로바로 세탁하는 등 청결한 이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정밀한 검사 기기로도 여기 보시는 초음파 기계나 아니면은 엑스바디, 체형 검사, 간기능 검사기 등 최신 스타일에 맞게 환자분들의 정확한 진단을 위해 진단 장비 또한 구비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물리치료실에 자기장 치료기계, 훈증기, 골반교정기 등 다양한 물리치료기도 구비하고 있어 다양한 질환에도 적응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이 제공하시는 진료 과목과 주력으로 하는 특화된 분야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저희는 아무래도 그 통증 질환을 주로 보고 있거든요. 교통사고나 테니스 엘보, 경추 디스크, 목 디스크, 무릎 관절염 등 그래서 초음파 진단기계를 통해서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침, 약침, 부항, 추나치료 등 다양한 술기를 사용해서 환자분들에게 빠르게 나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최신 초음파 유도약침을 통해서 일반 침이나 물리치료로 호전되지 않는 만성질환, 족저근막염, 오십견, 디스크 등 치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건강보험이 적용된 첩약보험, 알러지성 비염, 기능성 소화장애, 허리 추간판 탈출증, 안면마비, 생리통, 뇌혈관 질환 시범기관으로 선정되어서 지역 주민들에게 우수한 성능의 한약치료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 진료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그 외에 주력하고자 하는 분야는 다이어트, 피로, 소화종 성장, 산후조리입니다. 비염은 비내시경을 통해서 비강 상태를 확인하고, 또 비염은 침치료왕, 비염고라고 해서 연고식으로 만든 비염 소재가 있어요. 그거를 비강 내에 발라드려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또 비염 훈증기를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이어트는 저 또한 몸무게가 이제 구십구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까지 쭉 감량을 하면서 환자분들께 딱 맞는 연조제, 탕제, 환제 등을 사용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말씀 주신 것 중에 첩약 건강보험이 있어요. 이게 좀 외람된 <laughs> 말씀일 수는 있는데 첩약 건보로 환자를 받게 되면 사실 원장님 입장에서는 남는 게 없지 않나요?
<laughs> 첩약보험 수가가 낮게 책정되어서 수익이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확실히 가격 부담이 낮아진 만큼 먼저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어느 정도 만회는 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하나만 하고 환자 좀 봐도 될까요?
네, 다녀오십시오.
네. 지금 포, 포함되는 분이 있어가지고.
원장님, 특히 잘 보시고 자신 있는 질환 및 분야가 있을까요?
그럼 기본적으로 통증 질환 가장 자신감 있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산후조리 역시 자신감 있게 보고 있고, 아동 성장이나 다이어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laughs>
<laughs> 뭐 저도 애 둘 아빠로서 육아를 잘 하고 있거든요. 특히 노원구 같은 경우는 노원구 보건소와 이십이 개 한의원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지역 아동센터 아동들에게 한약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동 한의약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러고 해보면 확실히 결과가 좋고, 노원구에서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소아를 분류해가지고 처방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호흡기가 안 좋아서 키가 못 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제 감기 잘 걸리고 알러지 있고 코피가 나는 친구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폐가 허하다고 하는데, 또 그런 아이들도 한약을 먹으면은 감기도 잘 안 걸리게 되고 코피도 멎으면서 잠을 깊이 잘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키가 좀 많이 커지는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두 번째는 소화기가 부진한 편이 있어요. 한방적으로는 비위가 허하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밥 안 먹는 애, 배 아프는 애, 체한다는 애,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입이 짧고, 다른 친구들은 햄버거 달라, 피자 달라 이러는데 이 친구들은 밥도 안 먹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한약 처방하면 또 밥을 또 허겁지겁 이렇게 먹으면서 체중과 키가 많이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조금 예민한 친구들이 있어요. 한방적으로는 간기가 허하다고 하는데 자꾸 놀라거나 잠을 깊이 못 자고 자꾸 깨거나 혹은 좀 예민해가지고 이제 사소한 일들에도 자꾸 신경을 써서 답답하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 같은 경우도 마음을 좀 둥글둥글하게 해주는 약을 넣으면은 성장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선천적으로 허약한 친구들이 있어요. 한방적으로는 신기가 허하다고 하는데 몸이 차거나 기운이 없고 무기력한 친구, 잘 때 식은땀 줄줄줄 흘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숙지황, 산수유 이런 약재를 넣으면은 땀이나 찬 게 확 잡히면서 굉장히 활발해지거든요. 그러고 나서 육 개월 뒤에 키랑 몸무게를 재보면은 확연하게 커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우리 세금이잖아요.
네네. 네.
좀 많은 분들이 좀 미약하나마 이 영상을 보시고 노원구에 거주하신다.
네. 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네. <laughs> 네네.
하셨으면 좋겠고요. 한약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원장님 한의원도 이제 원내 탕전실, 요즘 유행하는 오픈 탕전실을 깔끔하게 구비해 두셨어요.
네네. 네네.
한의사분들도 이제 탕전을 하실 때 추구하는 좀 뭐랄까 맛에 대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효능으로만 좀 신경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원장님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네. 아, 네. 당연히 환자분들이 약은 길게 장복할 수 있도록 맛과 향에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저 또한 이렇게 보시면은 항상 샘플을 이렇게 두 개씩 빼놓거든요. 저랑 원장님들이 맛을 보면서 이번에 제대로 탕전이 되었는가, 혹시 약재나 이런 이상이 없었는지를 다 점검을 하거든요. 확실히 약이, 약이 쓰면요, 저도 먹기가 싫어요. 약재 구성만 봐도 얼굴에 찌푸려지는 처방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런 거는 되도록 쓰지 않으려고 하지만은 반드시 필요한 경우에는 환자분들께 여쭤봐요. 그래서 혹시 이 약재가 너무 쓴데 괜찮겠느냐 동의를 해주시면은 넣는 편인데, 오히려 저는 쓰다고 생각하는데 또 그런 분들한테는 약이 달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몸이 부족하면은 필요한 뜻인지 분명히 쓴 약인데도 몸이 차거나 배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약재가 굉장히 쓴데도 달다고 이러시면서 잘 드시는 거 보면은 네, 신기한.
아, 개인차가 있구나, 이것도.
네.
원장님, 그 처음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지역에 오랫동안 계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주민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은 수락산과 도봉산이 있어서 공기가 정말 맑아요. 특히 미세먼지가 온다고 하더라도 산이 양쪽에 있으니까 바람이 싹 불어서 미세먼지도 많이 걸러지거든요. 또한 동네가 좀 조용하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학부형님들도 되게 분위기가 좋으세요. 다들 오래 사신 분들이 많아서 인성을 중시하고 또 교우관계를 중시하는 분위기가 육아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되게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사실 환자분들도 다, 다 정겨워요. 저희 부모님, 저희 할머니, 저희 처갓집, 외갓집 전부 다 노원구, 도봉구에 계시기 때문에 정서가 좀 코드가 잘 맞는 느낌이 들거든요. 서로 공감되는 바도 많고 다들 다 부모님 같고 친구 같고 제 자녀 같기 때문에 마음 편히 진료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큽니다.
저도 이 동네에서 오랫동안 운영하고 하고자 하는 마음이 커가지고 지역에서 봉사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 수락산역에 있는 북부종합사회복지관에서 또 의료봉사활동을 하고 있고, 지역아동센터의 한약 기부, 노원구 보건소와 함께하는 어르신 한의학 사업 등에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이 노원구, 도봉구 발전을 위해 보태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 그 원장님 사람 참 괜찮다.
네.
<laughs> 좀 느낌. 예, 알겠습니다. 진료 보시면서 힘들었던 순간 그리고 좋았던 순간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가장 힘든 거는 환자분들이 이제 낫지 않거나 좀 더디게 나실 때, 그럴 때 아니면 너무 고통을 심하게 호소하실 때가 가장 좀 힘든 면이 있죠. 하지만 또 가장 보람찬 게 또 그런 분들이 호전되었다고 감사하다고 하실 때, 이 병원 저 병원 돌아다니시다가 저희 한의원 오셨던 분들이 너무 좋아졌다. 그래서 자녀분들 데리고 오시고 부모님 모시고 오시고 그럴 때가 가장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일을 좀 좋아가지고.
네네, 다녀오세요. 원장님 정말 엄청 바쁘시네요.
네.
원장님, 그 진료 보시면서 기억에 오래 남는 환자 사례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원 초기부터 오시는 분들 중에서 온 가족이 다 치료받는 환자분들이 한 분 한 분 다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은 가족 단위 환자분들로서 환자와 또 직원들 간의 신뢰가 깊어요. 또 오시면서 뭐 붕어빵이나 직접 지은 농산물 나눠주시는 어머님들, 아버님들, 또 침 맞기 싫다고 찡찡대면서 왔다가도 집에 갈 때는 무릎이 안 아프다고 신기하던 여자친구, 또 만성기침으로 폐 씨티까지 찍고 뭐 치료 후에도 아무런 차도가 없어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한약 치료를 받으러 왔던 친구들이 한약 복용 이 주 후에 평생 한약을 먹고 싶다고 했던 일들, 그런 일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네요. 어릴 때부터 이 동네에서 살아온 만큼 이 동네가 너무 소중하고 친근하게 느껴지고 의미 있는 곳입니다. 이 지역에 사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보탬이 되면 좋겠고요. 여기서 치료받는 동안 편안하게 느끼시고 호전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환자 한 분 한 분 대할 때마다 저희 뭐 할머니 같고 또 친구 같고 부모님 같은데, 저희 부모님이 또 어떤 진료를 받았으면 좋겠는지 항상 떠올리면서 진료하는 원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 부탁드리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